안녕하세요. 애동제자 용궁대신입니다. 오늘은 2025년도 을사년 용띠분들 중반기 운세 말씀드릴게요. 용띠분들이 힘들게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런데 이제는 좀 날개를 달 때가 됐다. 기운이 솟구치는 솟아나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좀 힘들게 오신 분들 이제는 좀 바빠질 수가 있고 원하는 일들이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사업적으로 귀인의 도움이 있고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내가 좀 풀어질 수 있다. 그러다 보면 금전의 운도 좀 열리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변동수가 들어와 있고 부서 이동이든 이직이든 준비만 잘 하신다 그러면 좋은 소식은 들을 수 있습니다. 사업적으로 일적인 부분에서 좀 풀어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금전의 운도 좀 열리는 그런 상황이고 용띠분들이 좀 힘들게 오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삼재에 좀 많이 힘들었다. 그 기운이 상반기에까지는 또 이어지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제는 운때가 좀 열린다. 중반기부터 좀 하반기까지 갈수록 운의 기운이 좋기 때문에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들게 오신 분들 좀 희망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26세 경진생분들은 문서의 운이 좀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취업 문서든 시험 문서든 합격 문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준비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좋은 소식을 들을 수가 있고요. 그런데 의외로 좀 의욕이 없고 좀 방황하시는 분들도 많고 좀 허황된 꿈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은 빨리 좀 내가 가야 할 길을 나하고 뭐가 맞는지 잘 선택을 하셔서 진로를 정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면서 좀 주위에서 좀 시끄럽게 가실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괜히 시비 구설에 좀 휘말릴 수가 있고 또 이성이 있으신 분들 언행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행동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잘못하면 이별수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38세 무진생분들은 자존심이 강하고 좀 욕심이 좀 많다 소리가 나와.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들게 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내 욕심만큼 좀 채워지지를 않았다 소리가 나옵니다. 믿는 사람한테 배신당하고 좀 상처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제는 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다 소리가 나오고 문서의 운이 들어와 있고 변화 변동수가 좀 들어와 있습니다. 사업이나 영업 하시는 분들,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, 지금 있는 자리가 좀 힘이 들다 하시는 분들은 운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변동을 주셔도 괜찮습니다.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들한테 지금까지는 인정을 못 받았어도 이제는 좀 내가 하는 일에서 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 승진의 기회를 좀 잡을 수가 있다 소리가 나옵니다.
싱글이신 분들은 이성이 생길 수 있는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고, 이성이 있으신 분들은 미래를 약속할 수 있는 결혼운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런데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좀 인간 바람이 좀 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좀 시끄럽게 가실 수가 있고, 괜히 주위에서 좀 시끄럽게 가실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, 또 결혼을 안 하고 이성이 있으신 분들도 조금 말다툼, 괜히 사소한 말다툼으로 인해서 좀 이렇게 다툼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좀 조심을 하고 가신다고 하시면 중반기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. 50세 병진생 분들은 뭐 아니면 도예요. 운은 열린다고는 하지만 힘들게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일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면서 좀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, 뭐 전문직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뭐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, 그래도 내 이름 석자 좀 알릴 수 있는 그런 운이 좀 들어와 있고요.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 귀인의 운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거래처가 늘 수가 있고 계약건이 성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고요. 경진생 분들이 문서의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업장 변동이든 뭐 사업장 변동이든 변동을 주는 시기가 될 수가 있고, 변동을 주시고 나면 본인한테 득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문서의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무슨 사업 확장이든 아니면 집문서든 아니면 땅문서든 내 이름 석자를 올리는 거는 괜찮습니다. 그렇지만 괜히 어디다가 투자를 한다던가 돈거래를 하신다던가 뭐 사기성 있는데 뭐 목돈이 들어간다던가 그런 거는 손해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디다가 투자, 투기, 뭐 돈거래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새롭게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가정으로는 좀 안정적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운도 있지만 또 밖에 이성이 있다던가 하시는 분들은 괜히 구설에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좀 위험한 일을 하신다던가 뭐 큰 차든 작은 차든 뭐 운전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 사고수가 좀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진생 분들 중에 나는 참 열심히 산다 하는데 되는 일이 없다, 왜 이렇게 힘들게 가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 분들은 좀 원인을 찾아보시는 게 좋아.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, 뭐에서 좀 막혀 있는지 좀 상담을 받아보시고 좀 해결책을 찾아가시는 게 좀 본인한테는 득이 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상가집엔 될 수 있으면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괜히 힘든 데다가 괜히 상문까지 들면은 집안에 우환이 생길 수가 있고 더 힘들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는 상가집을 안 가시는 게 좋고, 내가 상문이 좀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좀 걷어놓고 가시는 게 본인한테 득이 될 수 있습니다. 62세 갑진생분들은 아픔이 좀 많다 소리가 나오고, 지금까지 좀 힘들게 사신 분들이 많고 상처도 많이 좀 받으신 분들이 있습니다. 산전수전 다 겪고 힘들게 오신 분들도 계시고, 또 큰 금전을 안 만져봤다 소리도 못해. 금전도 만져봤지만 다 없애보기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런데 지금은 이제 금전을 좀 지키고 가셔야 돼요. 있는 금전을 좀 지키고 가셔야 됩니다. 이제는 운이 좀 치고 들어오는 시기야. 그런데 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은 내가 좋은 기회를 다 놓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좀 더 열심히 하시고 더 노력을 하시면 평상시보다 큰 이익을 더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 앉은 자리 변동도 가능하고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 변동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괜히 힘든 자리, 죽은 자리 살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빨리 변동을 주시는 게 좋고, 변동을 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은 문전을 좀 열어놓는다든지 아니면 어떠한 방법을 해서 좀 해결책을 찾는 게 좋고요. 그리고 귀인의 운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좀 안 되던 거, 안 풀리고 답답하게 가셨던 게 좀 해결이 될 수가 있고, 해결이 되면서 금전도 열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갑진생 분들이 금전적으로 일적인 부분에서는 좀 안정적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가정에서나 이성으로다가 좀 시끄럽게 가실 수가 있고, 괜히 자손으로다가 근심 걱정이 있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. 또 건강상에 좀 지병이 있다던가 하시는 분들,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좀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괜히 작은 병이 큰 병을 만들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, 그리고 몸에다가 뭐 시술을 한다든지 수술을 한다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올 수 있기 때문에 내 건강을 본인이 좀 챙기셔야 됩니다. 제가 오늘 용띠분들 중반기 운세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. 저는 평균적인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연월일시에 따라 차이는 다 있습니다. 좋고 안 좋고는 본인이 영상을 보시고 좀 참고를 해주시면 안 좋은 거는 좀 피해 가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